에, 왔어, 왔어, 왔어. 여기 경통님. 자, 파티죠, 파티죠, 파티죠. 이쪽에. 자, 어느 정도 인원이 왔는지인데, 동건님. 용무기 삼 단이죠. 에, 이쪽 신공님. 저 안쪽 가서 봐야겠네, 지금 이건. 오센스님, 경통님 노리고요. 신화 팔기 칭호 바꾸는 경통님. 일단은 한 파티가량으로 보이는데, 한 파티가량, 한 파티가량. 아, 아니야, 아니야. 초코님도 있는데. 에, 이건 파코를 태웠네. 파코를 태웠어. 아. 어, 왔어, 왔어, 왔어. 에, 왔죠, 왔어. 지금 왔어. 개천문이고요. 경통님, 신화 팔기 칭호 받고 있죠. 파티죠, 파티죠. 오센스님 노리고, 노리고, 노리고. 지금, 지금, 지금. 붙나, 붙나? 경통님 노리고요. 빈짱 동건님인데. 어, 자, 어세 명수까지 용무기 삼 단. 이불 칠웅 칭호 받고 있죠. 신공님 노리네. 네, 용무기 스킬까지 지금 썼어. 자, 여기서 일단은 버틸 것 같아. 마이다스열. 생존기 써가면서. 어. 지금은 뒤에, 뒤에. 개끼님, 이거, 이거 완전히 노리고 왔어. 노리고 왔죠, 지금? 아, 노리고 왔어. 파콜. 아, 그러나, <laughs> 지금, 파콜 했어, 파콜. 한번 제대로 노리고 왔네, 두 파티가. 그죠? <laughs> 아, <laughs> 네, 감사하고요. 아, 감사, 하다가 또 누웠네. 응. 감까지만 칠걸. 음, 지금 미완 파티. 행운 발동. 행운의 여신이 보호했다. 네, 감사하고요. 행운의 여신님. 에, 왔어, 왔어. 아래쪽이죠, 아래쪽이야. 개천무님. 이쪽이죠. 예, 누구, 누구, 누구. 초코님이고요. 파티죠, 파티죠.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받고 있는 신공님. 천풍설림 놀이죠? 두 파티, 두 파티, 두 파티 다 왔어. 다 왔죠? 경통님. 신화팔 경통님 놀이고요. 음, 저게, 조금님, 개시방님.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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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파티? 한 파티만. 일단 킹카라님. 무쇠활 무쇠주먹 칭호 받고 있죠. 오센스님 노리고, 경통님 노리고. 자, 이거는 이건 한 파티로 한번 해볼 생각인가? 오센스님, 빅맨님 노리고 있죠. 빅맨님은 네, 오센스님, 동건님, 동건님. 이불 칠웅이에요. 용무기 삼 단 활, 개끼님 노리고. 이쪽 개끼님, 개도봉님이죠. 동건님. 타겟 해지는 했네. 타겟 해지 했어, 동건님. 음, 파울, 파울. 파울까지 들어가 있고. 이쪽 빅맨님 노리고, 칼질님도 있고, 신공님 누웠어, 누웠어. 아, 이거 아프긴 아파. 아, 더우는데, 이거, 이거 좀. 에, 더워, 더워. 에, 더워, 더워. 아, 이거는 약간은 조금. 두 파티, 두 파티, 이 교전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걸렸어? 응. 용무기 좀 많이 무랬어. 생존기를 안 썼나? 아, 생존기 안 쓰면 좀 위험한데. 에, 결국 파콜이네. 에, 어, 이 본인 여자분이신가? 팬분과 춤이죠? 민분이신 것 같은데. 음. 제 춤을 추고 나니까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는데? 캐릭명도 굉장히, 예, 귀엽고 예쁘죠? 보미. 보미님. 개 이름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어. 아, 간다! 오, 이거 온다는 거야. 기다려라. 세계의 킹카라니. 응.
오센스님 정보가 노출됐어. 배가 고프다는데 지금. 배고플 때 노려서 지금 어, 칠 생각이야. 아무래도 전투력은 저하되겠죠. 배가 고픈 상태고 허기지고 이런 상황. 일단 어쩌면 오센스님 먼저 일 순위로 좀 노릴 것 같아. 그 다음에 동건님 캔슬 하면서 다음으로 좀 노리고 이 순서 같아.